유튜브 구독자 여러분들 안녕하십니까? KG모빌리티 1사 청주대리점 정재윤 대리입니다. 오늘 제가 이 영상을 찍게 된 이유는 저한테 유튜브로 문의를 주시는 분들이 굉장히 많아지셨어요. 이제 어떤 문의를 주시냐? 제가 뭐 토레스를 견적을 받고 싶은데 이제 출고를 하게 되면 어떻게 뭐 인도를 받을 수 있나요? 아니면 뭐 어떤 서비스를 받을 수 있나요? 뭐 이런 문의를 굉장히 많이 주시는데요. 저는 항상 서비스 부분에서는 제가 말씀을 드리지만 뭐 현금 서비스로는 과다하게 지원을 해드릴 수가 없어요. 저희 KG모빌리티 영업사원 중에서 뭐 과다하게 지원해 주시는 분들이 간혹 계실 수는 있는데 사실상 이실직고 말씀드리면 저희 당사 위반이에요. 과한 서비스는 해드릴 수가 없고요. 기본적으로 해드릴 수 있는 뭐 썬팅 블랙박스 외에 뭐 차량용품 정도는 지원을 해드릴 수 있지만 현금 서비스로 과하게 뭐 요구하시는 거는 저는 사실 응해드릴 수는 없다는 점 말씀을 드립니다. 그리고 차량 구매 때문에 타 지역에서 어떻게 구매를 하시냐 문의를 주시는 분들께서는요, 보통 차를 보지 않고 연락을 주시는 분들은 저는 가까운 대리점에 방문하셔가지고 차를 보시고 난 뒤에 저한테 연락을 주시는 걸 추천을 드리고요. 만약에 차를 보셨던 분들께서 고민을 하시고 이제 뭐 차에 대해서 유튜브로 공부를 조금 하셨거나 고민을 하시거나 그러는 분들께서 만약에 문의를 주신다면 저는 정식 KG모빌리티 영업사원이기 때문에 저를 안심하고 믿으셔가지고 저한테 계약하셔도 이제 제가 직접 가져다 드린다는 점, 직접 가져다 드려서 이제 차량 설명 드리고 제가 검수했다는 거 보여드리고 제가 서비스 해드리는 것들 다 설명드리고 네, 키도 넘겨드리면서 이렇게 인수를 해드립니다. 고객님께서 뭐 막말로 저기 강원도 강릉 뭐 해남 이런 데 거주하신다 하셔도 저는 가져다 드릴 수 있기 때문에 그거에 대해서 걱정 안 하셔도 되고요. 다만 가져다 드렸을 때 고객님께서 타셨던 중고차가 있으시면 저한테 판매를 같이 넘겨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왜 그러냐면 이제 장거리를 가게 되면 제가 타고 <laughs> 올 수 있는 게 없고 사실 거의 대중교통을 이용해야 되기 때문에 거기에 대한 불편함도 조금은 있지만 그걸 대비하려고 제가 최대한 그 타셨던 차량을 좀 고가로 매입해드리는 편이기 때문에 저를 믿고 이제 차도 같이 넘겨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제가 중고차 처리해드리는 방법은 연식이 오래된 차 같은 경우는 해외로 수출을 보내는 경우도 있고요. 또는 이제 다른 딜러분들의 입찰을 통해서 최고가 매입을 하시는 딜러에게 넘겨드리는 방식으로 제가 중고차를 처리를 해드리고 있습니다. 그러다 보니까 안심하고 저한테 넘겨주시면 됩니다. 그리고 중고차를 처리하실 때 고객님께서 혼자 처리하시게 되면은 이제 유튜브 많이 보셨겠지만 악질 딜러를 만날 경우에는 감가를 많이 당하시는 경우가 있지만 딜러 대 딜러로 만나는 경우에는 감가 같은 경우는 거의 없다고 보시면 됩니다. 안심하고 믿으셔도 됩니다. 좋아요와 구독, 알림 설정까지 해주시면 정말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KG모빌리티 정재윤 대리였습니다. 감사합니다.